Ready to let go. You decide if you're ever gonna let me know. Yeah, suicide.
그 사우스클럽 남태현이 자신을 둘러싼 과거의 논란을 수면 위로 직접 끄집어냈다. 그의 해명이 공개되자 오해를 한 것 같아서 안타깝다는 옹호론과 제발 그 입 좀 닫았으면 하는 비난론이 엇갈렸다. 과거 YG 위너 시절의 발렛파킹 인성 논란에 대해 당시 발렛파킹 직원의 나이와 태도를 언급하며 그분도 무례했다라고, 양다리 논란에 대해서는 양다리는 아니었다라고 억울함을 호소한 남태현을 향해 사실이라면 좀 안타깝다라는 반응이 일었다. 물론 언급 자체에 신중을 기했어야 했다는 입장이 상당하다. 이미 지난 논란이고 해명 자체도 명쾌하지 않고 구차했다는 것이 이 같은 주장의 근거로 작용했다. 해당 해명으로 또다시 소환된 장재인이 비열한 거짓말까지 참아야 하나라고 저격해 이러한 주장에 힘을 보탰다. 앞서 남태현은 지난 1일 유튜브 채널인 팟빵 매불쇼 오디션에 출연해 과거 논란을 해명했다. 이 과정에서 과거 자신의 양다리를 폭로한 장재인의 주장을 부인해 주목받았다. 하지만 남태현의 이번 발언은 결과적으로 해명이 아닌 또다시 지난한 진실공방으로 번지는 결과를 낳았다. 가수 장재인이 사우스클럽 남태현의 뒤늦은 양다리 해명에 비열한 거짓말까지 참아야 하나라는 의미심장한 글을 남겼다. 장재인은 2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정직하게 삽시다. 지나간 일에 얽매여 다가올 미래를 놓치지 말고라는 의미심장한 글을 적었다. 이어 다 참으라고 엮이지 말라고 하는데 비단 저런 비열한 거짓말까지 참아야 하나라며 불쾌한 심경을 드러냈다. 이후 장재인은 합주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을 올리며 저 괜찮아요. 앨범 작업하고 있어요. 한 번만 더 말도 안 되는 이야기하거나 관련 언급할 경우 회사 차원 강경 대응하는 것으로. 얘들아 고맙다. 합주 덕에 안정 찾음이라고 글을 남겼다. 장재인이 이 같은 글을 남긴 이유는 지난 1일 유튜브 채널 팟빵 매불쇼 오피셜에 출연해 양다리 논란을 언급한 전 남자친구 남태현 때문으로 보인다. 남태현은 이날 방송에서 진행자들이 과거 장재인과의 양다리 논란에 대해 묻자 양다리는 아니었다고 해명했다. 그는 내가 원인 제공한 건 맞다. 하지만 헤어진 상태에서 다른 분을 만났었다며 어쨌든 저 때문에 상처받으셨으니까 죄송하다. 그 일을 계기로 진짜로 사람의 소중함을 많이 느끼고 요새는 거의 수도승처럼 집에서 있다고 말했다. 앞서 남태현은 지난해 4월 TVN 작업실을 통해 장재인과 실제 연인으로 발전했다. 그러나 공개 연애 두 달 만에 남태현의 양다리 사실이 드러나 논란을 빚었다. 당시 장재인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남태현과 여성 A씨가 나눈 카카오톡 대화 캡처본을 게재하며 남태현의 양다리 정황에 대해 폭로했다. 남태현은 A씨에게 장재인과는 한 달 전에 헤어졌다고 말하며 만남을 가졌지만 실제로는 장재인과도 계속 만남을 이어갔던 것. 이에 분노한 A씨가 장재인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장재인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남태현의 양다리를 폭로했다.
양다리 논란으로 비난을 받은 남태현은 결국 자필 사과문을 올리며 이번 일로 인하여 상처받으신 장재인 씨와 다른 여성분께 진심 어린 사과를 드린다. 또한 저를 사랑해주고 지지해준 팬들께 큰 실망과 상처를 드린 점에 대해서도 고개 숙여 죄송하단 말씀을 드리고 싶다. 저의 불찰로 발생한 피해에 대하여 책임을 지겠다. 다시 한번 사죄드린다고 공개 사과했다. 이후 장재인도 남태현 씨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받고 얘기를 나누며 원만히 해결했다. 이제는 자신에게 집중하며 각자의 길을 응원해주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앞으로 따뜻하고 좋은 모습의 행보 지켜보고 싶다. 동료 뮤지션의 입장으로서 좋은 음악하는 모습 응원하겠다고 밝혀 양다리 논란은 마무리됐다. 그러나 남태현은 약 1년여 만에 입장을 번복했고 이에 장재인도 즉각 반응하며 양다리 논란이 재점화되고 있다. 장재인, 남태현 양다리 폭로 최소한 양심이라도 가지고 살아라. 가수 장재인이 공개 연애 중인 더 사우스 멤버 남태현이 바람을 피운 듯한 정황이 담긴 게시물을 공개해 논란이 일고 있다. 장재인은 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총 3건의 글과 함께 카톡 대화 캡처 사진을 공개했다. 처음 남긴 게시물은 다른 여성 A씨와 남태현으로 추정되는 남성이 보낸 카카오톡 메시지가 담겼다. 장재인이 처음 남긴 게시물은 다른 여성 A씨와 남태현이 보낸 카카오톡 메시지가 담겨있다. 공개된 대화 속 A씨는 남태현에게 헤어졌다고 거짓말하고 사람 갖고 노는 건 좀 아니지 않니? 그분은 무슨 죄고 나는 무슨 죄냐고 말하며 자신의 친구가 용산에 위치한 영화관에서 남태현과 장재인을 목격했다고 말했다. 이에 남태현은 다른 친구다라며 그런 거 아니니까 넘겨짚지 말라고 답했다. 또 남태현은 친구하고 싶다고 얘기하지 않았냐며 장재인과 애매한 관계라고 털어놨다. A씨는 너랑 같이 있고 싶었던 건 최소한 네가 여자친구가 없다는 전제다라며 한 달 전에 헤어졌다며라고 반문했다. 해당 대화를 공개한 후 장재인은 알아가는 사이에 멋대로 공개연애라고 인정해버려서 내 회사분들 내 상황 곤란하게 만들어놓고 이렇게 살려면 공개를 하지 말아야지. 왜 그렇게 공개 연애랑 연락에 집착하나 했더니 자기가 하고 다니는 짓이 이러니까 그랬네라는 말로 시작하는 글과 함께 남태현이 다른 여성과 바람을 피운 듯한 정황이 담긴 카톡 캡처 사진을 게재했다. 이어 장재인은 남태현 씨 그리고 특히나 남태현 씨 팬들 저한테 악성 DM 악플 좀 그만 보내요. 그동안 다른 여자분들은 조용히 넘어갔나 본데 나는 다른 피해자 생기는 거 더 못 본다라고 말했다. 또 장재인은 정신 차릴 일은 없겠지만 최소한의 양심이라도 가지고 살아라. 정신 차릴 일은 없겠지만 최소한의 양심이라도 가지고 살아라고 말하며 결벌을 암시했다. 마지막 게시글을 통해 장재인은 남태현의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직접 태그하며 작업실에서 선약이라고 우겼어라고 얘기하라 한 거 저분이에요. 본인이 여기저기 약속하고 간 거 자기 이미지 안 좋을까봐 걱정하길래 우긴 거로 하기로 했다고 설명했다. 또 그는 작업실 멤버들 단체방 나간 거 연락 끊긴 거 많이 미안하게 생각해요.
저분이 다른 사람들과 연락하는 거, 특히 작업실 단체방 연락하는 거로 너무 많이 화를 내서 내가 나가기로 한 거였어요라며 남태현으로 인해 함께 출연한 출연진과도 연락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전했다. 한편 남태현과 장재인은 TVN 예능 프로그램 작업실을 통해 친분을 쌓다 지난 4월 교제 사실을 밝혔다. 장재인의 폭로가 이어지자 남태현은 자신의 SNS 댓글 기능을 제한했으며 별도의 입장은 밝히지 않고 있다. 앞서 장재인은 지난달 29일에 자신의 SNS를 통해 방송상의 편집과 과정 전부 이해하는데 상황들을 이렇게 몰아버리면 저도 기분이 상해요라며 이런저런 상황이 합쳐진다는 거 충분히 이해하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까지 저렇게 자극적인 제목으로 몰아갈 필요가 있을까요? 라는 내용의 글을 게재해 자신의 모습을 다른 의도로 편집하는 제작진에게 불편한 심기를 드러낸 바 있다. 장재인은 폭로 글을 게시한 지 1시간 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있는 모든 게시물을 삭제했다. 다음은 장재인 폭로문 전문이다. 일 알아가는 사이에 멋대로 공개연애라고 인정해버려서 내 회사분들 내 상황 곤란하게 만들어놓고 이렇게 살려면 공개를 하지 말아야지. 왜 그렇게 공개 연애랑 연락에 집착하나 했더니 자기가 하고 다니는 짓이 이러니까 그랬네. 남태현 씨 그리고 특히나 남태현 씨 팬들 저한테 악성 DM 악플 좀 그만 보내요. 그동안 다른 여자분들은 조용히 넘어갔나 본데 나는 다른 피해자 생기는 거 더 못 본다. 정신 차릴 일은 없겠지만 최소한의 양심이라도 가지고 살아라. 이 작업실에서 선약이라고 우겼어 라고 얘기하라 한 거 저분이에요. 본인이 여기저기 약속하고 딴 거 자기 이미지 안 좋을까봐 걱정하길래 제가 우긴 거로 하기로 했었습니다. 3작업실 멤버들 단체방 낙나거 연락 끊긴 거 많이 미안하게 생각해요. 저분이 다른 사람들과 연락하는 거, 특히 작업실 단체방 연락하는 거로 너무 많이 화를 내서 제가 나가기로 한 거였어요. 제 메모예요. 다른 사람도 자기처럼 사는 줄 알았나 봅니다. 좋은 사람들과 멀어져 마음이 안 좋네요. 남태현은 지난 6월 단독 공연 씬 이달 10일 사우스클럽에 일본 공연 성료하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전 여자친구였던 가수 장재인과의 논쟁이 불거진 후 중단했던 방송 활동은 오는 19일 참여하는 KBS 2 불후의 명곡을 기점으로 재개할 것으로 보인다. 지난 5월 남태현은 TVN 작업실을 통해 인연을 맺은 장재인과 연애 사실을 인정해 화제를 모았다. 두 사람은 싱어송라이터 커플로 많은 이들의 축복을 받았다. 그러나 공개 열애 47일 만인 지난 6월 장재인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남태현과의 결별 소식을 전하며 그가 양다리를 걸쳤다고 폭로했다. 장재인은 알아가는 사이에 멋대로 공개 연애라고 인정해서 내 회사분들, 내 상황 곤란하게 만들어놓고 이렇게 살려면 공개를 하지 말아야지. 왜 그렇게 공개 연애랑 연락에 집착하나 했더니 자기가 하고 다니는 짓이 이러니까 그랬네라고 말했다.
이와 함께 그는 남태현과 일반인 여성 A씨의 카카오톡 대화 캡처 사진을 게재했다. 장재인에 따르면 A씨가 인스타그램 DM을 통해 이 같은 사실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다. 논란이 계속되자 남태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자필 사과문을 올렸다. 사과문에는 이번 일로 인하여 상처받으신 장재인 씨와 다른 여성분께 진심 어린 사과를 드린다라며 또한 저를 사랑해주고 지지해주신 팬분들께 큰 실망과 상처를 드린 점에 대해서도 고개 숙여 죄송하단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이어 그는 저의 불찰로 발생한 피해에 대하여 책임을 지겠다. 다시 한번 사죄드린다라고 거듭 사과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남태현은 출연 중이던 뮤지컬 메피스토에서 하차했다. 이후 장재인은 남태현 씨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받고 오해가 있는 부분은 얘기를 나누며 원만히 해결했다라며 이제는 자신에게 집중해 각자의 길을 응원해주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앞으로 따뜻하고 좋은 모습의 행보 지켜보고 싶다라고 남태현과의 논란을 정리했다. 1994년생으로 올해 나이 26세인 남태현은 2014년 위너의 멤버로 데뷔한 가수다. 2016년 위너를 탈퇴하고 사우스 클럽 및 자체 기획사 더 사우스를 설립해 활동하고 있다. 위너를 탈퇴할 당시 소속사였던 YG 엔터테인먼트는 심리적 건강 문제로 지난 몇 달간 모든 활동을 중단한 상태였다라며 어린 시절부터 겪어온 심리적 문제인데다 회복과 복귀 시기를 예측할 수 없어 남태현 군과 전속 계약을 해지하게 됐다라고 그의 탈퇴 이유를 밝혔다.